갑시다. 아, 아, M님, 스픽님, 음. 카쿠즈 스픽님 거 받았고, 시노부 받았규. 어, 이거는 친출을 끊고, 카쿠즈 제이에스님 받는 거는 일단은 세 분 거 다 받았습니다. 어. 그러면은 지금 킹피 온 사람들은 어, 잠깐만 닉네임 좀 확인할게. 혹시 모르니까. 스픽님 맞고, 어, 제이에스님 맞고, 두 분 다 요루죠. 어, 요루. 제이에스님 기프트. 아, 제이에스님 들어갔고, 그 다음에 스픽님 요루, 스픽님 들어갔고, 어, 그 다음에 이제 배드워즈 가야죠. 유지, 유지가 아, 여기 있네요. 뭐지? Please wait, you have a 보낸, 아, 구매. 일단 잠깐 기다리라는데요. 음, 됐네, 떴네. 음, 입금 됐습니다. 개최됐어요.